부천 고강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한 동짜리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9층 테라스 있는 집 잔여 한 세대 남았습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인데요. 드레스룸, 팬트리 공간, 테라스까지 있는 이 집입니다. 지금 안타깝게 해약이 최근에 나서 다시 나온 집인데요. 네, 분양이 제일 먼저 됐던 집입니다. 이 집 입주금도 최저로 맞춰 드릴 수 있고요. 신월동, 화곡동, 7호선 까치울역, 그 다음에 고강 예정역까지 아주 역세권을 조금 가깝진 않지만 버스 이용하실 경우 다 물고 있습니다. 이 집 제가 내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 내부 모습 보러 가시죠. 네, 지금 우리 집 보고 계시는데요. 정면에 보이시는 부분 거실입니다. 거실 폭은 3700 정도 나오는 준수한 사이즈고요. 지금 왼쪽에는 벽지, 오른쪽에는 템바보드로 지금 마감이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인 바닥은 방부터 주방, 거실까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타일은 여름엔 시원하고요. 겨울에는 좀 따뜻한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실 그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삼성 거가 들어가 있습니다. 삼성 거 들어가 있고요. 제가 지금 테라스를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테라스에서 보시는 바깥 전명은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저 멀리 보이는 산이 지금 북한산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지금 조망이 너무 좋아요. 지금 시원하고요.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요, 이 테라스 공간 여기서부터 제가 반대편까지 이렇게 보시면요, 거의 10m 가까이 나오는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이 공간 쓰시기에도 너무나 괜찮을 것 같고요. 또 이 집이 장점이 뭐냐면, 요 정면에 보이시는 이 난간대가 높이가 한 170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다른 데는 이게 낮습니다. 한 1200, 300 선에서 떨어지기 때문에, 아이들이나 아니면 반려견들이 좀 위험할 수 있는데, 강아지 풀어놓거나 아이들, 여기다가 이렇게 보셔도 차 한잔 하시고 하실 때 지금, 위험성이 상당히 적은, 그런 테라스입니다. 테라스 공간이 있고요.
막힘이 없는 조망, 숲세권 같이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정면에 보이시는 저 멀리가 신월동, 화곡동 쪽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저 멀리 보이시는 부분, 저 멀리 가운데 저 멀리 보이시는 부분이 계산동입니다. 계양구, 계산동, 공양동 뭐 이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비행기 활주로도 보이고 있습니다. 너무나 막힘이 없는 볼 게 많네요. 테라스에서. 네, 여기까지 보셨고요. 지금 제가 주방 모습 보여드리러 갈게요. 주방까지 걸어가는데도 한참 걸립니다. 네, 집이 11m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예. 그리고 정면에 이 부분이 냉장고 자리입니다. 냉장고, 큰 냉장고 2대 들어가고요. 비스포크 냉장고 같은 경우는 3대까지도 충분히 들어갑니다. 여기 광파 오븐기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요. 주방 옆에 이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다는 세탁기를 놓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주방 공간에 선반을 짜서 이쪽 공간에 선반을 짜서 뭐 주방 보조 할 수 있는 짐들 넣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하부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인덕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싱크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지금 환기 하는 건데요. 지금 파세코 거 들어가 있네요. 파세코 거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여기까지가 지금 수납 공간 되어 있어요. 그리고 조명 밑에 여기에 식탁을 이렇게 놓으시면 지금 6인용, 4인용, 6인용까지도 충분히 들어가는 식탁 공간이 나옵니다. 너무나 주방 공간도 상당히 크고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방, 이렇게 거실 화장실 요 사이에 요 공간이 있는데요. 요 공간에 세탁기를 놓으셔도 돼요. 세탁기를 만약에 주방 공간으로 쓰신다 라고 하면 이 공간은 팬트리 멀티 공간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까지가 너무 오래 걸렸죠? 집이 크다 보니까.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작은 방 보여드릴게요. 제일 작은 방 이렇게 있는데요. 2800에 2600이 나오는 준수한 사이즈입니다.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까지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방 사이즈 나오고요. 이 옆에 또 보일러실 준비되어 있어요. 보일러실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수전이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탁기를 또 여기다 놓으셔도 돼요.
예, 세탁기를 여기다 놓으셔도 됩니다. 근데 만약에 자녀분들이 좀 사춘기다 그렇다고 하시면 여기 말고 다른 공간에 놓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러면 여기도 또 멀티 공간으로, 창고식으로 또 활용 가능하다는 점. 예. 그리고 제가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 사이즈는 3700에 3m가 나오고요. 채광창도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지금 이 안방에는 침대와 멀티룸 그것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여기 드레스룸이 별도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 자체만으로 봤을 때는 거의 포룸이에요. 포룸. 예, 포룸. 포룸 구조입니다. 여기도 지금 2800이 넘는, 드레스룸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 공간 자체만으로는 지금 포룸 구조의 포룸 크기의 3룸 아파트가 나왔습니다. 예, 드레스 공간 너무나 크고 잘 빠졌고요. 지금 작은 방 만합니다, 지금. 그리고 욕실 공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세면기, 변기 되어 있고요. 샤워할 수 있는 샤워기 달려 있습니다. 블랙톤으로 지금 포인트를 주셨고요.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작은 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일 작은 방이 주방 옆에 있는 방이 제일 작은 방인데요. 사이즈, 이게 2번 방이네요. 2번 방. 3300에 2750이 나오는 큰 방이네요. 큰 방입니다. 3300에 2750이면 요즘 분양하는 거 투룸 안방만 합니다. 예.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대학생 아니면 성인 자녀분이 쓰셔도 지금 작지 않은 그런 구조가 나옵니다. 이쪽에 침대 이렇게 놓으시고, 책상, 선반, 장롱 이렇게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채광도 아주 잘 나옵니다. 지금 집 자체가 막힘이 없어요. 막힘이 없고 지금 다 열어놓으면 바람도 하루 종일 들어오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집의 또 하나의 포인트, 거실 욕실입니다. 거실 욕실. 예, 욕조가 들어가 있어요. 욕조가 들어가 있다라고 하면 그만큼 집이 대형 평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코너 선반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포인트는 블랙톤이네요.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 있는데요. 지금 이게 보이실지 안 보이실지 모르지만 이쪽에 파티룸, 파티션이 되어 있어서 물튀김 방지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파티션, 그러니까 욕조 있고 샤워기가, 해바라기 샤워기 샤워할 수 있는 공간까지가 지금 파티션이 되어 있습니다. 대형 수건장 준비되어 있고요. 세면기도 변기도 잘 되어 있습니다. 벽배관으로 해서 바닥으로 물튀김 방지되어 있고요. 다 있습니다, 이 집. 야, 이건 뭐 뭐 필요하신 거 다 있네요. 그리고 신발장 지금 이렇게 4칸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왼쪽 오른쪽으로는 키 큰 장이고요. 가운데 허리 선반 할 수 있는 허리 선반 공간 있고요. 밑에 띄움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집 보셨고요. 집이 워낙 크다 보니까 영상이 좀 길어졌습니다. 네, 지금 테라스 있는 탑층 이 집 한 집 남았습니다. 지금 이 집 궁금하신 분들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제가 봤을 때는 빠른 분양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런 구조를 찾으시는 분들이 문의 전화가 지금 있기 때문에 빠른 분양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집 궁금하신 분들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